쿼드라 여기 사이온까지 펜타킬!
어, 페이커! 페이커! 페이커!
어, 잘 먹을게. 어.
게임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원 레거시 이공이오 엘오엘 챔피언스 코리아, 오늘은 이번 주 목요일 경기를 여러분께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처럼 도움 말씀에 두 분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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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사실 이 선수 이렇게 지표를 보다 보면은 승률 top 오에 있는 챔피언들이 이 선수의 특색을 나타내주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좀 이상한 챔피언들이 많죠. 이렇게 봤을 때.
우와!
와.
오천 원씩. 아, 그런데 이 데뷔 연도가 이천이십 년에 데뷔했는데 벌써 저만큼 한 거예요?
그러게요. 일단 이 템포가 엄, 예, 엄청나게 빠르다라는 게 좀 드러나고 있고
테크 템포. 오.
어, 이런 얘기가 나올 여지가 있는데 한번
일단 한타?
한번 싸우자.
알리가?
예.
어?
이퀄.
걸? 뭔가 구도는 괜찮은데요?
예. 자, 아래쪽에서 도란이 또 망치질.
어, 근데 뒤에서 예, 구마유시가 한번 빨아들이긴 했는데 살 수가 있나요?
위아래 구름이? 나피리? 궁극기로 돌진? 근데 킬 캐치가 킬 캐치가 돼야
그래서 핑퐁이
한번 스펀지.
돼요.
어 마무리 마무리 데미지가 아니
아, 막다 죽었.
마무리가 안
죽었어요.
우와열
되네요.
예.
우와열
야, 서 일렬로
일렬로 일렬로.
우와열 와 프로씬이든 뭐 어느 구간 게임이든 세라인 주도권이 빡센 겁니다.
일렬로 서 페이커가 어우. 예. 아, 그렇죠. 우와, 막타.
아
와, 도란.
도란.
시쿨인 게 어 그냥 먼저
어,
우리?
연계 연계
소용없죠.
정화 없는 가야 쪽 올인 한 방에 잡았어요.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와 이거 결단 좋았죠 유칼.
그렇습니다.
치면서 손해를 크게 볼 수도 있고요.
네,
먼저 열자.
도란이 한번 도란 쪽으로.
어 그래서
열고 살상전이 도전 구도가 커튼콜 지원 사격으로 킬 캐치 되나요?
자, 스펀지 한번 흡수. 콜.
일단
근데 오히려 바론이 때리고 피 관리가 안 돼요.
아, 리치 빠졌는데. 아, 여기서 아, 안정적인 바론이 때려.
어 그래서 한 명 잡았다 그래서 바로 강행하기에는 지금 좀 애매해졌고
예. 안비. 예.
판테온 떨어집니다.
쫓아가서 도란
낙하! 그 다음에
그대로 타겟 찔렸어요.
이, 이 잡았어요.
뒤를 잡으면
점. 아, 레이지 피해
한 번 더
어 일단
개선거나.
앞라인 나피도 잡고요.
어, 예.
뒷라인
와 나피리가 날아가다 잡혀버렸고
판테온도 녹이지 못했고 빅토르가 한번 긁어보나요?
유칼이 유칼이 일단 스택 쌓으면서 좀 불티를
예. 제이스도 거의 다 왔어요.
와!
해야 돼요.
아
와!
아, 어, 들어가다 녹았습니다만.
근데 이제 유칼 과연 들어와.
네. 유칼. 네.
나 간다.
들어와.
나 잡지 마라.
판테온 어, 한번 아, 진짜 저돌적인데 그래서 좀 많이 맞긴 했거든요.
어, 오너가 그냥 들어가요? 오. 네. 자, 페이커가 또 시선도 끌어주고 있고요.
약간 따로따로 싸우는 구도 속에서 근데 이제는 T1이 견적이 나왔네요.
네. 오, 들어갈 만 했나요, 오너? 예, 그렇게 견적이 나왔네요.
애니가
글로벌 골드 만차. 그러면 아이, 단독인데 단독도 안 되네요.
아 그럼 이게 빠지고 나면 뭐가 남죠?
예.
낙하.
그냥 들어가는 거죠. 오너가 레이즈 피해.
오너가 대신 열어줍니다.
그냥 찔러, 장군 찔러, 찔러,
오너가 또 들어가요.
자, 요즘 진짜 어떻게든 뒤에서 그냥 막 그래도 좀
스파르탄. 예, 어. 아, 오너 다 죽어. 오너 죽어.
오너라도 잡아야 돼요.
오너 숨겨.
오너라도.
오너 숨겨.
오너가 스파르탄이
어?
어.
쓰러지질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목숨을 아깝, 아, 목숨을 귀하게 여기는 스파르탄. 넥서스 깨면서 지지.
지지.
림본.
우리 못 봐? 야 우리
애니 노플 노공이야.
어씨 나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나 살았다. 맞아줘 맞아줘. 애니 마무리 됐어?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야 돼?
맞아라고. 맞으라고. 맞아. 맞으라니까.
옆구리 한번 들이박으면서 어떻게?
예, 방금 개보자 부를 거고요.
근데 이즈 쪽 이즈 이즈가 일단 이즈한테 쓰고
돌파? 서로
이즈한테 일단 궁 썼어.
서로 원딜 활약했어요.
이 다음이에요.
네.
길게 싸웠을 때 디알엑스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던져 죽일 수 있나요?
네. 근데 와서
자, 카밀도 진입 와서
아, 네, 스펀지가 갇혔고요.
스펀지 스펀지.
스펀지를 쪼갤 스펀지를 스펀지 뽀개서
스펀지가 살아야 돼요. 스펀지가 살아야 돼요.
어.
아,
이러면은 왔다 갔다 하면서 핑퐁이 좀 되는 그림인데요.
예. 어, 그래도 그러면 한 번 더 해보자.
그냥 하자.
궁이 돌았어요.
두 명이면 되나요?
궁이 돌았어요.
피했고 나가야 되는데 깔끔하게 나갈 수 있나요?
이게 진짜 당하는 입장에서 보면 아리 궁이 벌써 돌아 이, 이게 된 거예요.
안딜 맞아. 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딱 아슬아슬하게 바로 동굴로 봐가지고.
아, 이 사람들 왜 이래.
불 끄고 먹게 먹었고
어, 일단 그다음 그러면 근데 녹천이 만약 바로 죽으면 어, 그래도 가운데
예. 사이온이 맞아줘야 되는데 사이온 어딨어?
근데 아리가 가운데 잘 긁었어요.
이 아래쪽에서
아리가 제대로 긁었어요.
돌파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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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가 와
다시 카밀 잡혔어요. 이러면 딜 없습니다.
안디로 페이커가 쫓아가면서 뭐 매혹이나 뭐 있나요?
그래서 마지막에 잡으면 되거든요.
그냥 맞습니다. 때리는 게 사실 좋습니다.
사이온이. 아, 그래도 대량 강타.
와, 구마유시를 데려간다.
일로
한 번 더.
일로 와.
너도 와. 안딜이 숨어 있어요.
자, 녹턴 불꽃 테이커 거의 다 있습니다.
와, 이거 사방에서 사방에서 아리가
쪽 진입.
어, 아리가 아리야 아리야 한 방에.
그다음에 아리가 돌파.
그리고 비에고가 비에고가 아리가 싹 다 쓸어버리는데요.
돌파, 돌파, 돌파. 본대 다 죽었어요.
페이커 트리플 킬.
본대 다 죽었어요.
한 번 더 위쪽까지.
남은 거 사이온.
또 사이온입니까?
사이온까지 마무리.
또 사이온.
어, 쿼드라.
쿼드라
여기 사이온까지.
페이커.
어, 잘 먹을게. 어.
그래도 억지로 끊어.
밀고 한 명은 잡는다.
그냥 억지로 끊어. 억지로 끊어.
한 명은
아, 쌍권총 날사 먼저
달아났어요.
이미 팟이 날아갔어요.
네.
이제는 어떻게 싸워도 집니다.
파티에 있던 유일한 딜러가 전사해서
네.
네.
그렇죠.
어떻게 싸워도 진다니요. 안딜까지 데미지. 와, 전설의 페이커. 맞죠, 맞죠. 저거 뭐 전설의 페이커.
와, 한 번 더 슬라이딩하면서 그냥.
예, 전설의 전장에 들어갔던 일 호로 들어갔던 페이커, 전설의 페이커 나왔습니다.
네. T1.
T1 넥서스 깨면서 치즈.
아, 걸리긴 했다. 괜찮을 것 같아.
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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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고. 오우 쉣.
이제 이제 볼 수 있나? 아, 이제 이제.
아, 펜타. 와.
벌써 펜타.
오늘 상대했던 유칼 선수가 혹시 지난번에 저와 함께 인터뷰했던 거 보셨을까요?
이게 사실 상대팀을 만나서 그런데 사실 무조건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요. 페이커 선수랑.
못 봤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 유칼 선수가 오늘 이기든 지든 상관없이 페이커 선수와 좀 사진을 같이 찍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혹시 요청하신다면 같이 찍어주실 의사가 있으신지 여쭤보겠습니다.
어, 저는 너무 이제 또 저를 좋아해 주시니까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뭐 사진은 언제든 좀 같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에스엔에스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그날을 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커 선수, 비디디 선수와 벼- 번호 교환을 했냐 이런 또 치어풀이 있습니다. 궁금한데요. 비디디 선수 교환했나요?
안 했는데 <laughs> 아 요즘 근데 뭐 에스엔에스 잘 돼 있으니까 네, 괜찮습니다.
아, 혹시 페이커 선수 번호 교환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제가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아하.